이번 시간에는 이웃나라의 환경과 생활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세 번째 소단원인데 우리나라랑 이웃나라가 어떻게 교류하고 있는지 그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 가지는 이렇게 되는데요. 이웃나라와의 교류 모습에서 첫 번째, 여기가 첫 번째죠. 여기가 첫 번째 수입 수출, 그 다음에 두 번째 관광객, 그리고 세 번째 유학생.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보통 교류라고 하면은 얘만 너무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나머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가지 수입 수출 가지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만약에 컴퓨터로 클래스팅을 보고 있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마우스를 한번 뒤집어 보세요. 마우스를 뒤집어 보면은 거기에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을 겁니다. 거의 대부분의 마우스가 다 Made in China예요. 외국에서 산 제품들을 우리는 수입해서 쓰고 있기도 하고요. 이런 대게 같은 건 러시아산도 굉장히 많이 오죠. 그래서 이런 외국에 있는 제품들을 우리가 수입해서 쓰기도 하고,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외국에다가 물건을 파는 것을 수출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수입도 하고 있고요. 수출도 동시에 하고 있죠. 다음으로 관광객인데요. 우리랑 이웃하고 있는 중국, 러시아, 일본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로 관광을 실제로 많이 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로 오는 중국과 일본 관광객 수를 비교해 보니까 최근에는 진짜 중국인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명동 같은 데 보면은 중국어나 일본어로 그 사람들에게 홍보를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만나볼 수 있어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스키장이나 물놀이장을 즐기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오는 경우도 있다라고 한답니다. 세 번째로 유학생이 되겠습니다. 유학생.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보니까 가장 많은 유학생은 중국인 유학생이었는데 오늘날에는 다시 중국인 유학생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중국에 우리나라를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그래서 이런 중국인 유학생들을 많이 늘리기 위한 방법도 생각해 봐야겠다라는 의견들이 요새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중국에도 우리나라 유학생들이 많이 가서 유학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가 중국에 있는 외국인 유학생 비율 중에 진짜 최고로 많이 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 자, 이웃나라와 교류 모습, 여기 가지에 보면 밑에 괄호치고 말이 다시 들어갔죠. 첫 번째, 수입과 수출이라는 무역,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교류의 모습이 있고요. 두 번째 모습은 관광을 오는 관광객의 모습들이 있고요. 또 우리나라도 실제로 중국이나 일본에 관광을 많이 가죠. 그리고 세 번째로 유학생들, 우리나라로 공부를 하러 오는 학생들, 또 우리나라에서 중국이나 일본, 러시아로 공부를 하러 가는 학생들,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 이웃 나라와 우리가 어떻게 교류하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마인드맵 정리를 잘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